바울은 이제 이 교회를 성령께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의 부탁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어요. 성령의 부탁은 첫째로 은혜의 말씀에 부탁해야 합니다. 이 교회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부탁한다는 것은 옆에 둔다는 거예요. 옆에 함께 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탁하는 대상입니다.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고, 그것을 아주 친근하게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어요. 즉 내가 가장 사랑하는 대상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 옆에 놓는 것이 부탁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내 자녀, 내 가족을 말씀 옆에 놓아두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이것이 성령의 부탁이에요. 말씀 옆에 두었더니 그 말씀이 능히 든든히 세운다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거룩하게 건축한다고 해요. 잡초가 있으면 뽑아야 하고, 불법 건축물이 있으면 철거를 해야 되고, 더러운 물건들은 치워야 하기 때문에 고난이 따릅니다. 이렇게 육이 무너질수록 영이 세워지고, 영이 세워질수록 육이 세워져서, 영육이 일원론이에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항상 영이 세워지면 육이 세워지고, 육이 세워지면 영이 세워지고, 그러니까 그 마지막 종착지 기업을 주시는 거죠. 이 기업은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나를 든든히 세워간다면 이제 내게 맡겨준 한 영혼을 말씀 앞에 데려다 놓기 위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의 감독자가 해야 할 일이고 성령의 부탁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부탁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됨을 기억하라고 부탁을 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됨을 기억하라. 이제 마지막 남기는 유언을 통해서 장로들에게 3년 동안 바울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삶의 이력서를 상기시켜 줍니다. 좁으면 좁은 길인데 글쎄 그 좁은 길의 끝에도 돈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돈이기 때문이에요. 돈은 하나님 자리에 있어요. 갓과 골드는 멀리에서 보면 똑같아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착각이 들게 해요. 돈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너무 귀한 도구이지만 동시에 우리의 죄성을 불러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내 자아를 깨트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의지하는 것이 물질이 아니라 주님임을 그리고 이제 이렇게 고백하는 이 리트머스 시험지가 바로 물질을 약자와 공동체, 교회를 위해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이는 내가 물질에게 부탁하지 않고 성령에게 나와 내 가정을 부탁한다는 신앙 고백이에요. 그렇게 바울은 자신 있게 말합니다. 여기서 복이 있다. 이 복은 헬라어로 그 유명한 마카리오스의 복인데요. 이건 사람이 누리는 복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이 누리는 복이에요. 팔복 전체가 마카리오스의 복이에요. 하나님과의 연합과 관계에서 오는 기쁨이라는 것이죠. 가장 최상의 상태의 복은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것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 마음대로 못 받죠. 택자여야만 이 복을 받잖아요. 우리의 물질뿐 아니라 그래서 삶을 나눠야 해요. 내 삶의 좋은 부분뿐 아니라 내 실패, 나의 연약함까지도 나눠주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부탁 세 번째는 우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부탁은 결국 기도로 끝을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를 했는데 오늘은 무릎을 꿇고 했다고 해요. 바울은 이제 다시는 에베소에 올 수 없다는 걸 알았잖아요. 오직 주님께, 주님의 은혜의 말씀에 맡길 수밖에 없는데 이 떠나는 바울을 지금 비방하는 자까지 생겼어요. 바울이 구제헌금 다 가져갔다고 이러면서 <laughs> 우리가 기도할 때 상황이 바뀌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냥 기도하면은요, 그게 응답이에요. 내가 원하는 게 응답이 아니고 우리는 그냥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는 게 응답이에요. 기도가 끝나고 다 크게 웁니다. 바울의 인생을 성령께 부탁드린다는 장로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이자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크게 울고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며 안타까운 작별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무릎을 꿇고 함께 드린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았어요. 이때로부터 한 세대, 즉 30년 이상 시간이 지났을 때 에베소 교회는 여전히 아시아 중심 교회로 그 역할을 하고 있었고요. 요한계시록의 7교회 중 하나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우리 무릎을 꿇리는 사건이 오는 고난은 사실 축복이에요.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우리 무릎을 꿇게 하시니 우리가 구원의 길을 벗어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